한국스포츠경제 박창욱 기자배우 이시영이 여전한 미모를 자랑했다. 이시영은 4일 인스타그램에 오늘 아침 엘리제플라워. 내 손 안에 쏙 들어오는 너무나 귀여운 꽃바구니, 색감도 너무 예쁘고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이시영이 꽃바구니를 품에 안고 미소 짓는 모습이 담겼다. 화장을 하지 않은 민낯임에도 꽃보다 빛나는 미모를 뽐내 감탄을 자아낸다. 한편 2017년에 사업가 조승연과 결혼한 이시영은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으라차차 만스로 RSQO에 출연 중이다.